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빠르게 안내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최근 추세만 놓고 봤을 때 우리 도지코인이 가능한 이 반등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죠. 자, 요 구간에서 이제 바닥권이 끝나가면서 올라가는 모멘텀과 횡보의 움직임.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는 이 타점에 대한 준비를 꼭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올라가는 자리가 있으면 overhang 리스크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차익 실현의 구간에서 분명히 여러분들께서도 이 구간 어떻게 이끌어가야 되는지 제가 면밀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항상 이 당일 정보로 차트와 뉴스 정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그리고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여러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재료 동반을 가지고 있는 단기 급등 상승 추천 코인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항상 이십사 시간 열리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제가 정확하게 오월 십칠일 토요일 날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구 분, 자 그리고 오후 한 시 십칠 분에 같은 날짜에 이렇게 추천이라고 문자를 주셨죠. 제가 다음날 일요일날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하나는 정확하게 여러분들 어떻게 해드렸죠? 오전 여덟 시에 발송을 해드리고 그리고 오후 여덟 시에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버추얼 프로토콜 그리고 카이토 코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일 차 안전하게 이십 퍼센트 부분 익절하시고 이 차 삼 차 계속해서 문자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추천 이유는 에이아이 재료를 가진 수급, 고래들의 펌핑, 지갑 이동 확보, 이게 바로 재단의 목표가를 도달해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 카이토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이십 퍼센트 익절과 이 재단의 소각 일정, 단기 수익 모멘텀을 가지면서 이 고래들의 매집 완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빠르게 이 내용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드렸고, 실제로 안내드렸던 오월 십칠일, 자 바로 여기 구간이 되겠죠. 올라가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 있고 실제로 퍼센테이지를 제가 정확하게 체크를 해서 총 퍼센테이지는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안겼지만 안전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부분 익절하십시오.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자, 카이토 코인 역시 마찬가지죠. 정확하게 여러분들 매일 아침 여덟 시와 이 저녁 여덟 시에 안내를 드리고, 이게 이십사 시간 올라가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저점 라인에서 올라가는 퍼센테이지 마찬가지 정확하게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 이십 퍼센트 부분 익절 안내를 드렸던 이유가 바로 있다라는 거예요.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이미 한 팔백여 분 가까이 이렇게 함께 하시고 계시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 일 등 코인 트레이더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가는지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아침 여덟 시, 저녁 여덟 시에 제가 코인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항상 이 추천 이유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이미 매일매일 받고 있으신 우리 구독자님들은 굳이 문자 안 발-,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아직 못 받고 계시거나 나도 매일매일 좀 급등, 단기 수익 모멘텀을 가진 추천 코인으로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으신 우리 홀더분들이 계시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니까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고, 저 역시 매일매일 코인 트레이더로서 여러분들과 같이 상생하면서 수익을 만드는 방법 연구하고 분석하고 있다라는 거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지금 불장은 다시 시작이 됐죠. 올라가는 자리에서 수익 나는 분산 투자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사월에도 여러분들에게 꽤 좋은 수익률 삼천이백 퍼센트 정도를 꾸준하게 안내드렸고, 솔레이어, 페페, 봉크 영상에 미처 다 담지 못하는 자료들이 충분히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다는 걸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면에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추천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죠. 기회는 언제든지 찾아옵니다. 다만 우리가 잡지 못하셨을 뿐 코인 전문 유튜버가 안내드리는 트레이더의 움직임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도지코인을 포함해서 이 시황이 살아나고 있죠. 자, 갤럭시 디지털 씨이오 같은 경우에도 우리 도지코인을 필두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바로 금을 돌파하는 이 수준에 도달할 거라고 예상을 했죠. 자, 이게 바로 현재 구간에서 시황을 알리는 가장 중요한 정보가 될 테고, 여기 올라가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거래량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 거래대금이 꽤 말라 있는 상태의 움직임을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구간에서는 이 추세의 반등, 주체 세력인 고래가 될 텐데 어디까지 관리하고 재단이 목표 가격을 설정하면서 고래들의 자금 이동 경로가 들어올 수 있게 준비를 하는지 여러분들이 꼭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영상에 미처 다 담지 못하는 우리 도지코인의 전략 보고서를 제가 좀 어렵게 준비를 해놨고요. 굉장히 다양한 페이지로 이 도지코인의 미래와 투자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 재단의 락업 일정이 관련이 있다라는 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느 구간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이 재단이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이 목표 가격이 설정되어 있는 이 자료집을 여러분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도지코인 홀더분들이라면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정보 자체는 세계 삼 대 자산운용사 피델리티에서 나온 정보고, 제가 일 등 코인 트레이더다 보니까 미국에서 사 년 동안 활동을 했죠. 지금은 코인 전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과 매일 소통하고 있고, 이게 바로 우리가 내 코인으로 수익을 만드는 이 방법이라는 겁니다. 자, 묶여있던 물량들이 풀린다는 건데 그 물량이 언제쯤 나올지 정확한 날짜, 내용에 대한 데이터, 거기에 분석을 맞춰서 매수매도 타점까지 제가 여러분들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놨고 보시기 편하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상단에 제 개인 대표번호 잠깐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니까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께서는 코인명 이렇게 도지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핵심 정보를 바탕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상생하는 마음으로 무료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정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